140년 이상 전에 죽은 사람이 있는데 마치 어제 묻힌 것처럼 시신이 그대로 남아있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촛불의 향기와 신성한 고요함이 가득한 고대 교회에 들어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제단 위 유리관 안에 수녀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의 눈은 감겨 있고 피부는 보존되어 있으며 손은 모아 기도하고 있습니다. 분해에 흔적이 없습니다. 냄새 없는 확실한 과학적 설명은 없습니다. 이 미스터리의 배후에는 무엇이 있을까? 신체가 시간과 죽음, 심지어 과학에 어떻게 저항할 수 있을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종말의 신성한 징조일 수 있을까? 이 영상에서 우리는 이 성스러운 여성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그녀의 죽음을 둘러싼 비밀, 수십 년에 걸쳐 진행된 조사, 그리고 이것이 기독교 신앙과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좋아요를 눌러 채널을 구독하고 신앙의 신비를 사랑하는 누군가와 공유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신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다 이런 기적을 행한다고 믿나요? 모든 것은 인간의 논리를 뒤흔드는 사실에서 시작됩니다. 19세기에 묻혔지만 오늘날까지도 시신이 부패하지 않은 수녀가 있습니다. 현대 과학의 진정한 수수께끼이자 신앙의 눈에 강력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프랑스 루르드에서 성모 마리아를 봤다고 주장하는 겸손한 젊은 여성 베르나데트 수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와 고통, 그리고 신에 대한 완전한 헌신의 삶을 산 후 그녀는 35세의 나이로 1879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무도 그의 죽음이 기독교 신앙의 가장 큰 신비 중 하나를 불러일으킬 것이라고는 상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인간의 시체가 죽은 지 몇 시간 만에 분해되는 세상에서 시체가 100년 이상 보존되어 있다는 것은 정말 믿기 힘든 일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방부 처리도 냉동 처리도 어떤 종류의 인공적 보존 처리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신호예요. 전화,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것이 삶에 존재한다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녀가 살아있는 기적으로 알려지기 전에는 그녀는 단지 호흡기 질환을 앓고 매우 초라한 환경에서 사는 가난한 소녀일 뿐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마리 베르나르드 수비루였지만 세상은 그녀를 루르드의 성녀 베르나데트라고 불렀습니다. 1844년 1월 7일 프랑스 남부의 작은 마을 루르드에서 태어난 베르나데트는 실업자인 제분업자의 딸이었습니다. 그 가족은 가난하게 살았고 오래되고 폐쇄된 감옥에서 잠을 잤습니다. 그곳은 차갑고 습기가 많고 어두운 곳이었습니다. 버나데트는 어린 시절부터 만성천식을 앓았고 이로 인해 몸이 약해지고 자주 아팠습니다. 그녀는 학습장애도 겪었습니다. 그녀 주변의 많은 사람들은 그녀가 신앙의 더 깊은 문제를 이해하는데 제한적이거나 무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단순함, 이 순수한 마음이 그녀를 하느님께 선택된 그릇으로 만들었습니다. 14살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1858년 2월 11일, 그녀는 마사비엘이라는 동굴 근처에서 장작을 모으던 중 성모 마리아의 18번의 발현 중 첫 번째 발현을 보았습니다. 하얀색 옷을 입고 파란색 띠를 두르고 손에 묵주를 든 성모 마리아께서 그녀에게 다정하게 말씀하시며 기도, 회개, 신앙에 대한 메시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당시에는 아무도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당국과 사제들로부터 조롱과 박해를 받았고 압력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버나데트는 확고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그녀는 확신에 차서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기도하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을 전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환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베르나데트는 결코 명예나 인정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수년 후 그녀는 자선자매회에 들어가 침묵과 겸손, 순종으로 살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인내심을 가지고 병을 이겨냈고 자신의 고통을 기도로 바쳤다. 그녀는 나는 이 세상에서 행복해지도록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다음 세상에서 행복해지도록 부름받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1879년에 죽었을 때 그녀가 단순히 성인이 아니라 인간의 몸에서 일어나는 신의 초자연적 행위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가 될 것이라고 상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1879년 4월 16일이었습니다. 느베르 자선수녀회 수녀원은 조용했습니다. 버나데트가 마지막 날들을 보낸 그 단순한 방에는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다. 그녀는 이미 극도로 약해 있었고 뼈에 결핵이 생겨서 끊임없이 통증을 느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마지막 말은 항복의 속삭임이었습니다. 성모 마리아님, 하느님의 어머니여, 불쌍한 죄인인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그녀는 얼굴에 가벼운 미소를 지으며 평화롭게 떠났습니다. 그는 겨우 35세였습니다. 그의 시체는 단순한 나무 관에 담겨 수도원 정원에 묻혔습니다. 지금까지는 특별한 일이 없습니다. 그 무덤이 역사상 가장 큰 영적 수수께끼 중 하나를 숨기고 있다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30년 후인 1909년에 교회는 베르나데트를 시성하는 과정에서 그녀의 유해를 처음으로 발굴하도록 허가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뼈와 유해만 발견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의사와 사제들이 발견한 것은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버나데트의 시신은 온전했습니다. 피부는 보존되어 있었고 사지는 여전히 유연했으며 부패의 흔적도 없었습니다. 냄새 없는, 손상 없음, 얼굴도 손도 발도 다 잠든 것 같았어요. 죽은 의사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자세한 보고서에 기록했습니다. 그중 한 사람은 이렇게 썼습니다. 시신이 30년 동안 묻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부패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과학자들과 종교인들에게 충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버나데트의 삶 혹은 사후 세계의 새로운 국면을 열었습니다. 그 이후로 이 현상을 확인하기 위해 두 번의 발굴이 더 이루어졌습니다. 이 썩지 않는 몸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기적일까요? 천국으로부터의 메시지, 현대의 회의적인 세상의 신성함이 죽음조차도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긴다는 표시일까요? 1909년이었습니다. 의사, 교회 대표자, 자격을 갖춘 증인으로 구성된 모임이 느베르의 수녀원에 모여 시성 절차를 위해 베르나데트의 신체 상태를 검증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무덤이 열렸습니다. 완전한 침묵, 긴장감이 느껴졌다. 그들은 관의 뚜껑을 열었을 때 뼈대, 아마도 조직 조각을 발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결국 매장된 지 30년이 지났고 아무런 보존 조치도 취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본 것은 모두를 마비시켰습니다. 버나데트의 몸은 부패하지 않았습니다. 피부는 매끈했고 상처도 없었다. 그녀의 손톱, 머리카락, 눈을 고요히 감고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모습은 그녀가 묻힌 날과 똑같았습니다. 담당 의사 중 한 명인 콩트 박사는 공식 보고서에서 시신은 완벽한 보존 상태였습니다. 피부는 여전히 탄력이 있었고 사지는 온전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죽음의 냄새는 없었다. 악화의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점은 나무관이 부분적으로 썩었지만 시체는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게 보호되었다는 것입니다. 조사는 극도로 신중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의사들은 과학적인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날씨 때문이었을까? 토양, 매우 희귀한 생물학적 우연? 하지만 이러한 가설은 모두 폐기되었습니다. 느베르의 토양은 신체를 보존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관 안에는 화학물질이 들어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에 묻힌 다른 시체들은 완전히 분해되었습니다. 발굴 과정은 기록되고 사진으로 촬영되었으며 그 기록은 오늘날까지 보존되어 있습니다. 연구원들은 스스로 우리는 현재 의학 지식을 넘어서는 현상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라고 인정했습니다. 검사가 끝난 후 시체를 씻어 밀봉된 관에 다시 넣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수년 후 새로운 발굴 작업에서 더욱 인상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시신이 그대로 남아 있었고 보존 상태도 훨씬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첫 번째 발굴 이후 전 세계의 과학자, 의사, 학자들은 버나데트의 시신이 부패하지 않은 상태에 대한 자연스러운 설명을 찾으려고 노력해왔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더 많이 조사할수록 그들은 불가능의 벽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느베르의 토양이 시체를 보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 토양은 정상이었으며 습하기도 해서 분해가 촉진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해되는 유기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수녀들이 묻힌 주변 관들은 자연스럽게 부패한 모습을 보여 그 환경이 무균이 아니었음을 증명했습니다.
다른 이들은 시신이 죽기 전에 탈수되어 조직이 보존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버나데트는 감염, 발열, 체액 축적으로 사망했습니다. 자연적인 미란화와는 정반대입니다. 방부처리 의혹은 있었지만 조사 결과 시신에 어떤 종류의 처치도 행해지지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콩트 박사는 이 시체가 방부 처리되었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개입을 나타내는 눈에 보이는 또는 화학적 징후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과학계는 침묵을 지켰다. 구체적인 답변이 없자 많은 사람이 어떻게든 피하고 싶어 하는 단어, 설명할 수 없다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에서는 이는 새로운 일이 아닙니다. 가톨릭 교회는 특별한 경우에 하느님께서 성인의 육신을 그들의 거룩함을 보이는 표시와 영원한 삶에 대한 증거로 보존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부패하지 않음의 현상은 이미 여러 세기에 걸쳐 여러 성인에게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버나데트의 경우는 가장 완벽한 경우 중 하나로 여겨지는데 그녀의 몸은 결코 치료되지 않았고 오늘날까지 온전히 보존되어 그녀를 방문하는 모든 신도들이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측정하고 시험할 수 있는 것에 국한된 과학은 결국 신비의 자리를 내주게 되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회의론자들에게 의문을 제기하는 미스터리, 그리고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느님께서 왜 단순한 수녀의 몸을 보존하셨을까요? 그는 이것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가? 가톨릭 교회는 수세기 동안 특이한 현상을 분석할 때 언제나 신중한 태도를 취해왔습니다. 버나데트의 경우에도 이러한 신중함은 다르지 않았습니다. 루르드 수녀의 썩지 않은 몸은 광경으로 여겨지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거룩함과 권능을 조용히 나타내는 표시로 여겨졌습니다. 시복 및 시성화 과정에서 1909년, 1919년, 1925년에 세 차례의 발굴이 이루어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모든 발굴에서 동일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즉, 시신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자연 분해가 없고 큰 변화가 없습니다. 교황청은 이러한 증거를 토대로 1933년에 그의 시성을 승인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순수함, 겸손, 그리고 하느님에 대한 전적인 헌신의 징표 중 하나로 청렴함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현명하게도 그것이 기적이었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하지 않았지만 신앙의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이는 교회의 입장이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기적에 의존하지 않지만 기적은 믿음을 확증합니다. 교회에 있어서 육신의 부패하지 않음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곧 죽음에 이르기까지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는 자는 육신으로나 영혼으로나 잊혀지지 않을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또한 교회는 베르나데트가 묻힌 느베르 수도원 예배당을 방문과 기도를 위한 성지로 바꾸었습니다. 시체는 수정관에 담겨졌고 전 세계 수천 명의 순례자가 매년 그곳을 찾아 침묵의 기적, 즉 아무 말도 하지 않고도 말을 하는 시체를 묵상합니다. 방문객들은 버나데트를 보면서 깊은 평화를 느낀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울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고 침묵하며 하늘에서 오는 무언가에 직면해 있다고 느낍니다. 교회에 있어서 부패하지 않는 몸은 희귀한 현상이 아니라 회개로의 초대이며 거룩함이 가능하다는 증거이고 현대의 불신앙 속에서도 우리의 눈을 하느님께 돌리라는 시급한 부르심입니다. 느베르 자선 자매회 수도원 내에 있는 생질다르 예배당은 마치 하늘과 땅을 잇는 문과도 같이 참으로 신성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수정 항아리 안에는 죽음을 무릅쓴 수녀 베르나데트 수비루의 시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일어나는 일은 일반적인 통계로 측정할 수 없습니다. 매년 전 세계 수천 명의 순례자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신앙, 희망, 절박함 때문에 느베르로 여행합니다. 치료할 수 없는 질병에 시달리는 사람들, 깨진 마음, 파괴된 가정, 삶의 방향을 찾는 영혼들, 그들은 고통으로 가득 찬 그 성소에 들어가고 치유의 눈물을 흘리며 떠난다. 마치 초자연적인 평화가 나를 감싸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스레니아 버나데트의 시신을 보고 확신했습니다. 하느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요. 와 같은 보고를 흔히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곳에서 기도한 후로 제 병은 사라졌습니다. 교회가 공식적으로 모든 치유를 기적으로 인정하지는 않지만 수백 개의 문서화된 증언에 따르면 베르나데트의 중재로 신체적 치유, 영적 해방, 급진적인 개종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가장 감동적인 측면 중 하나는 베르나데트가 침묵 속에서도 죽음 속에서도 기도, 겸손, 참된 믿음을 통해 영혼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사명을 계속 수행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왜 그녀의 몸 앞에서는 그토록 많은 치유가 일어나는 걸까? 답은 당신의 희생과 순수함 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기독교 전통에서는 성인들이 생전에 충실했을 뿐 아니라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살아있는 도구가 되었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베르나데트의 경우 그 도구는 문자 그대로 그녀 자신의 몸이며 여전히 신성한 존재의 통로입니다. 또 다른 인상적인 점은 치유받은 사람 중 다수가 예배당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베르나데트가 누구인지조차 몰랐다는 것입니다. 이는 광신주의나 정신적 암시가 아니라 인간 존재의 깊은 곳에 닿는 진정한 영적 행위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경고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은 사람을 우상화하라는 권유가 아니라 거룩함에 대한 부름입니다.
베르나데트는 항상 예수와 마리아를 가리켰습니다. 그의 삶과 죽음, 그리고 그의 부패하지 않음조차도 영적인 외침으로 순수하라, 겸손하라, 신의 것이 되라, 세상은 지나갈 것이다. 하지만 천국은 영원하다. 성녀 베르나데트의 시신이 부패하지 않은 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역사상 가장 잘 기록되고 인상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혼자가 아닙니다. 가톨릭 교회는 시간과 먼지, 부패를 견뎌낸 성인 100명 이상의 명단을 가지고 있으며 그중 많은 이들이 수세기 동안 그들의 몸을 유지해왔습니다. 베르나데트처럼 인간의 논리에 도전하는 몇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볼로냐의 성녀 캐서린 1413년, 1463년, 관없이 묻힌 그녀의 시신은 손상되지 않은 채 기도하는 자세로 앉아있는 모습으로 발견되었으며 오늘날까지도 이탈리아에 있는 성체 성혈 대축일 수도원의 의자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녀는 거의 600년 전에 죽었습니다. 성 요한 마리아 비아네이 786, 1859, 아르스의 성스러운 신부로 알려진 그의 시신은 160년이 지난 지금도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의 심장은 따로 보존되어 손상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다. 카시아의 성녀 리타 1381, 1457, 그녀의 유해는 이탈리아 카시아에 안치되어 있습니다. 매년 수천 명의 사람들이 그녀의 무덤을 방문하고 어떤 날은 꽃이 하나도 없는데도 예배당이 장미 향기로 가득 찬다고 보고합니다. 피에트렐치나의 성파드레 피오 1887, 1968, 2000년대에도 여전히 신비는 존재합니다. 그가 죽은 후 그의 시신이 발굴되었는데 40년 이상 묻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썩은 흔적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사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즉, 급진적인 거룩함 속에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깊은 겸손과 조용한 고통. 베르나데트처럼 많은 사람들은 명예나 기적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세상의 눈에는 숨겨진 채 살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중 어느 것도 방부 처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중 어느 것도 화학적 과정이나 방부제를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무덤은 흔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몸은 의학에서 알려진 분해에 대한 모든 사실을 무시합니다. 일부 현대 과학자들은 환경 이론, 매우 드문 물리적 우연의 일치, 토양 화합물 등을 들어 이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설명 가능한 패턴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건조한 흙 속에 있었고 어떤 것들은 완전히 습기가 많은 흙 속에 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돌무덤에, 어떤 이들은 단순한 관에 담겨 있었습니다. 교회 전통에서 이러한 육체를 부패하지 않는 존재라고 부르는 것은 의무적인 기적으로서가 아니라 영혼에 대한 조용한 증인으로서 소수에게만 주어진 신의 은총의 표시일 수 있다.
베르나데트 수비루와 같은 썩지 않는 몸을 마주할 때 모든 진지한 기독교인의 영혼 속에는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울려 퍼진다. 하느님께서는 이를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자 하시는 것일까? 기독교 신앙은 항상 우리의 육신이 성령의 성전이라고 가르쳐 왔으며 죽음이 죄의 결과이기는 하지만 성인은 순수함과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 이러한 자연스러운 타락을 초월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구약 성서에서도 신의 개입으로 시체가 보존된 사례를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 모세의 무덤은 신이 직접 숨겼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부패하지 않음은 약속된 부활을 반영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게 바라는 것에 대한 눈에 보이는 신호, 죽음은 끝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무언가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성인의 몸은 보존되어 현대 세계에 영생이 있습니다. 거룩함이 있습니다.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외치는 듯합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부패하지 않는 것은 또한 개종에 대한 부름입니다. 우리는 몸이 우상화되고 형성되고 노출되고 죄를 위해 이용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것은 버려지고 침해되고 무시됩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성도들의 썩지 않는 몸은 허영심이 아니라 은혜로 보존됩니다. 사치란 없다. 명성이란 없다. 오직 겸손과 침묵, 그리고 신성한 영광만이 있을 뿐이다. 예를 들어 베르나데트의 몸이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미적 아름다움 때문이 아니라 그녀가 살아낸 거룩함 때문입니다. 그는 은밀한 삶, 순종, 희생으로 바친 고통, 심지어 병 속에서도 하느님을 향한 사랑을 증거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연약하고 고통받으며 멸시받던 몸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표징으로 선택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사도 바울의 말씀을 상기시켜줍니다. 자연적인 몸으로 심겨지고 영적인 몸으로 일어납니다. 약함으로 심겨지고 권능으로 일어납니다. 고린도전서 15시 44분. 따라서 베르나데트의 썩지 않는 몸을 묵상하는 순례자 각자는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이렇게 자문해 보도록 권고받습니다. 나는 내 몸과 영혼과 믿음으로 무엇을 한 걸까? 이런 표징은 박물관 유물처럼 감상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영적인 잠에서 깨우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하늘에서 온 나팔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종말의 징조라고 믿습니다. 성녀 베르나데트의 부패하지 않은 몸을 볼 때 우리가 마주하는 것은 고립된 현상만이 아니다. 우리는 수세기 동안 지속되고 우리 세대에 울려 퍼지는 조용하지만 엄청나게 강력한 신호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 세대는 주의가 산만하고 불안하며 영적으로 잠든 세대입니다. 성경에서는 마지막 날에 하늘과 땅의 징조가 나타나 굳어진 마음을 깨우기 위한 눈에 보이는 현상이 나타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표징들 가운데 교회의 많은 학자와 성도들은 거룩한 육신의 불멸이 예언적 외침 중 하나라고 믿으며 은혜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며 그리스도의 재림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더 가깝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전쟁과 전염병, 가치의 전도, 영적인 차가움, 그리고 신성한 모든 것에 대한 조롱이 만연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움직이지만 하나님으로부터는 멀어진다. 이 장면에서 타락하지 않은 성도들의 몸은 조용한 탑처럼 솟아올라 하늘을 가리키며 마치 멈춰, 봐, 신의 왕국이 다가왔다. 너희 자신을 거룩하게 하라. 너희 자신을 준비하라. 고 말하는 듯합니다. 그리고 몸은 보존되었지만 생명은 완전히 감춰진 베르나데트는 하나님의 눈의 위대함은 작은 이들, 겸손한 이들, 그리스도의 사랑을 위해 침묵 속에서 고통을 겪는 이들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그의 부패하지 않음은 우리에게 영적인 거울과 같습니다. 오늘을 영원을 바라보며 산다면 우리가 무엇이 될지 또는 무엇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반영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호기심이나 신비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선택이에요. 우리 각자는 지금 두 길 사이에 있습니다. 육의 길, 세상의 길, 영혼에 썩어가는 길, 아니면 거룩함의 길, 십자가의 길, 죽음을 이기는 삶의 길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느니라. 요한복음 11장. 그리고 베르나데트의 몸은 이렇게 응답하는 듯합니다. 예, 주님, 저는 믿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권능을 증명하는 살아있는 증거로서. 그러므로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성찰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 당신이 죽는다면 당신에게 무엇이 남을까요? 그냥 먼지뿐이야? 아니면 신의 존재로 표시된 삶, 메이 버나뎃의 이야기, 진정한 신앙과 거룩한 삶, 완전한 항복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줍니다. 베르나데트처럼 살아라. 겸손, 침묵, 깊은 기도를 추구하라. 성례전, 성경 읽기, 매일의 명상으로 신앙에 영양을 공급하세요. 준비하세요. 이와 같은 모든 표징은 영적으로 경계하라는 초대입니다. 순수함을 조롱하는 세상에서도 거룩함을 지닐 용기를 가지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썩지 않는 육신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속함을 결코 멈추지 않는 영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건 여러분의 이야기도 될 수 있습니다. 회개하고 변화하고 다시 시작할 시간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은혜의 시계는 아직도 똑딱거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나 더 걸릴까요? 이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하고 친구들과 공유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은 성도들의 부패하지 아니함이 종말의 징조라고 믿습니까? 신앙의 신비와 예언적 표징을 밝혀주는 이와 유사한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신가요? 이 메시지를 함께 퍼뜨립시다. 신앙은 선포되어야 하고 실천되어야 하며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됩니다. 신의 축복이 함께하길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